이 세계는 아주 특별합니다. 이 세계에서 데미지를 받으면 다른 플레이어와 제 인벤토리가 바뀌게 됩니다. 왼손, 오른손, 입고 있는 것 가리지 않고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막장 켠왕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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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저기 바로 뒤에 NPC 말인데요?
아, 나 또 주작했네 또.
아, 뭔 주작이에요, 형.
어.
근데 잠깐만. 형, 뭔가 이상한 점 못 느끼셨나요, 여기서?
어. 뭐?
어? 왜 건초도미가 없니?
왜?
야, 저렇게 조금밖에 없냐?
어.
인벤토리 바뀌는 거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어, 건초더미 꿀꺽? <laughs> 개꿀. 뭐야? 너 또 뭐 하려고 또 너 내 거 그냥 아이템 그냥 어? 뭐야? 아, 뭐야?
다시 합시다. <laughs>
좀 약간 자연스럽게 해주자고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게 초반에 이거 시작을 안 눌러가지고 이게 복사가 돼버리는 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죠?
그치, 그치.
아, 이게 아, 참 깜빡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뭐? 어?
응, 내 거야?
아!
<laughs>
어! 템 어디 갔어? 형 오케이 했어요? 아, 형 들고 있었죠, 형 아이템.
어, 들고 있어 지금.
아, 그럴 줄 알았지. 이 형 왜 멈춰있나 했네.
아, 반반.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반반 나눠 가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개꿀이다. 경쟁 아니지. 우리는 협동을 해야 돼요. 더 필요해, 더 필요해. 뭐야? 아이씨, 뭐야? 아이씨, 나 탐구갱 됐어 갑자기.
<laughs> 아따, 이거 참. 지금 골렘부터 잡아야겠다.
아이템 바꿔주고.
이거 시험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래 골렘 잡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good.
일로와.
그 인벤토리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선물 하나 드렸거든요.
아, 형 잠깐만요. 아, 형 잠깐만요. 나 골렘 때렸단 말이야.
내가 할게. 내가 죽여버릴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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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뭐야? 아우, 잠깐만.
<laughs> 죽어.
오씨, 나 진짜 때릴 뻔했잖아, 막대기로. 지금 뭐 철 몇 개 나왔어?
철이요, 형? 3개요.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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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3개 나왔네?
아, 형님. <laughs> 아, 형님. 아, 형 사람을 그렇게 못 믿어서야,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참 섭섭하네요, 이게.
아.
예, 아우 정말 우리 협동이라니까요, 형.
아.
오우, 오, 오, 아니! 아!
나 일단 뭐야? 나 철광석 들어왔다. 오케이.
저 이번엔 진짜 발견했어요.
진짜?
5개.
헐.
아, 형. 아, 형 섭섭합니다, 형. 오케이, 다곡 만들고. 그러면은 남은 2개는 어디다 쓰죠?
남은 2개는 일단 내비뒀다가 차라리 인챈트 테이블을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음.
예.
오케이. 양동이 뭐야 이거?
어?
양동이가 왜 있지?
이 그럼 복사가 된다는 소리 아니에요?
양동이? 어? 너 양동이 있어 혹시? 어? 야, 복사됐나봐. 나 안 만들었는데?
아, 진짜요?
오!
이게 이렇게 복사가 된다고?
형, 오늘 역사적인 날이에요.
<laughs> 왜?
진주가 한 번만에 나왔어요.
아 진짜?
저가 살아생전 이런 날이 없었거든요. 이거 철 좀 많이 캐갈까요?
왜? 뭐로?
거기서 만약에 뭐 날카로운 뭐 3 정도가 뜬다 그러면은 형 이 정도면 대박이라 보거든요 저는. 아 이제 좀 조용하네.
가보자.
이거 그 저희 집 앞에 공사하거든요.
공사하면 좀 시끄럽긴 하지.
그런데 이게 보통 이제 아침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한 6시부터.
아 그치.
근데 저는 보통 그때 자잖아요.
아 맞지.
돌아요 진짜.
나도 진짜 전에 집 앞에 공사할 때 그때 내가 또 잘라 그랬거든.
네.
아 시끄러워 가지고 짜증이 진짜 났는데 잘 잤어. 너무 푹 잤어 근데 그날.
아 진짜요?
어.
형 약간 백색 소음에 조금 특화된 그런 잠버릇 아닐까요 그러면?
아 진짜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아 그러면 형 약간 불면증 있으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아 뭐라고?
불면증 있으실 때 저한테 말씀하시면은 이제 통화해놓고 이제 형은 그거 하면 되잖아요. 스피커 모드.
어어어.
제가 소리 오지게 질러드릴게요.
아이 아니야.
<laughs>
좀 캐는데? 뭐 나 32개.
와!
왜?
와!
다이아?
와! 와! <laughs> 잠깐만.
아 너가 소리 질러 가지고 잠들 뻔했잖아 방금.
<laughs> 형 우리 다이아 곡괭이 2개 만들까요 그냥?
죽어? 왜? 하나 나왔어?
예. 어?
나 발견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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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했어.
다이아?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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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면은 다이아가 7개. 그러면은 이제 오케이.
설마 바지 만드는 건 아니지 너? 너 방금 그러면은 바지 만들고 이렇게 말할라 했지 너.
아예. 아, 아니죠 형. 아니죠 형.
까요. 너 어떻게 머리가 좀 빛난다?
아, 형 그게 아니라 이게 형 걱정하지 마세요 형.
아이 그럼.
아유, 진정해요, 진정해요.
<laughs> 아 뭐야? 어 오케이 게이드. 야 너 그러다 죽는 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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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나 무서워.
어 게이드?
뒤져. 뭐야?
내가 너 때리면 바뀌잖아. 자, 너 때려봐. <gasps> 바뀌어!
오!
어떡해?
오!
오 멋있어요.
아이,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나만 믿으라고.
자 가볼까나요?
아, 이거 참 인벤이 바뀌니까 이거 어떻게 팀킬도 뭐 애초에 할 생각이 없었지만.
아 그럼. 저기 일단 네더 요새. 네더 요새 발견. 여기, 여기, 여기.
네도 요새가 벌써 떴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더 요새. 일단 바스티온 먼저 갔다가 네더 요새 갑시다.
와, 그러면은 이거 와 난리 나겠네 이거? <laughs> 인벤 졸라 바뀌겠네?
야 여기 내가 설치해줄게. 한번 타봐. 가능?
이거요?
가능해?
아, 이거 장난이에요.
어.
아, 나.
진짜 클릭! 오! <laughs> 미쳤다.
아, 형, 내 사람을 뭘로 보십니까, 형님? 아, 정말.
미쳤다, 미쳤다. 오, 아, 바스티온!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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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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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이게 짱돌아, 나 맞을 것 같아.
아!
너 조심해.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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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맞지 마요.
저 앞에 스켈레톤 조심하고.
조심해라. 오, 잠.
이거 최신 버전이니까 잘 안 나와. 야, 얘네 왜 이렇게 모여있니 여기. 미쳤니 너네?
<gasps> 와, 지렸다.
해주고. 야, 들어가!
와.
들어가! 잠깐만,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오니? 잠깐만. 저기 피글린 야수가 나를 쳐다봐요.
피글린 야수? 어, 뭐야?
아, 미친, 잠깐만.
너 왜 무슨 일인 거죠?
아니, 이 돼지가 일로와, 이 돼지야!
돼지야. 어.
뒤틀린 숲인지 그 초록색 지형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무리 봐도.
지금 몇 개 있는데? 엔더진주?
3개예요. 진짜 더럽게 안 되네요. 이거 제가 운이 나쁜 걸까요, 혹시?
어. 그런 거 같은데? 난 그렇게 조심 조심.
<laughs> 아, 잠깐만, 형, 실수, 실수.
뭐야 이거? 뭐야? 아, 맞아. 아, 씨.
아, 자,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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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야야야. 와, 나 일본에 쳤지 진짜.
아, 자, 실수, 실수, 진짜 실수.
왼쪽에 네더요새, 오른쪽에 바스티온. 딱 붙어 있음 둘 다.
그러면 형이 그럼 거래를 해오실래요?
어. 어? 너가 네더 요새 가고?
그렇죠? 근데 형 과연 진주가 잘 뜰까요?
아, 나는 진짜 잘 떠. 만약에 안 뜨지? 그러면은 너가 서버 열어서 그래. 아니 진짜야.
<laughs> 아니, 왜 또 내 탓이야?
피글리나 다시 바꿔주세요. 오케이.
뭐야, 바스티온인데 뭐지?
바스티온 있다고? 이거 좌표 몇인데?
저 400에 800.
어, 새로운 바스티온인 듯? 어?
아, 조졌다, 조졌다, 살려주세요!
TP 돌.
아니! 야, 나 뒤져!
아, 빨리 TP, TP, 나한테 TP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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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TP.
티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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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피고.
와, 나 제, 아, TP 하기 잘했다.
형 왜 맨몸이에요?
아, 뭐야? 아이, 니가 내 아이템 먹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내가 저거 먹으러 가야 돼?
예.
꿀꺽? 아, 헐.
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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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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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형, 우리 어떡해요?
내가 구해다 줄게.
야, 갑바 벗어, 임마!
어, 너 차례야 이제.
내 차례, <laughs> 내 차례, 오케이, 내 차례. 오케이, 내 차례. 내 차례. 갑바 벗으라고. 벗어. 벗어. 아, 도망가지 마!
아, 여기 또 여기 아이템.
공갈형 갑바 갖고 와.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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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갑시다. 보트. 오!
가자. 여기 내려가자마자 바로 그냥 그거 캐줘야 돼.
오! 오케이.
Spawner 먼저. 어, 너 뭐해? 조심해.
캐서!
내가 대신 맞아줄게. 야, 이 새끼야.
야, 이 자식아!
아직 거기 거리 안 끝났지?
예.
오케이 오케이.
와, 진주 12개! 야! 얘네가 드디어 정신을 차렸구나.
진주 12개?
아, 나 지형 개판이네, 이거.
그니까.
여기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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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나왔어요, 나왔어요. 이쪽에서 가야 되거든? 이쪽에 정확히 딱 이쪽에 있는 상태에서 불 붙여야 돼. 이쪽으로 와야 돼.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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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돼, 나 가! 나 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어?
땅굴로 왔지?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닙니다요.
뭐?
중요한 게 무엇이냐. 여기서 책장방에서 무엇이 뜰까가 제일 중요하죠.
아, 그것도 맞지.
책장방에서 이제 뭐 힘뽀 뜨면은 아 무조건 제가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요.
에?
아 왜냐면은 이제 형은 저보다 활을 잘 맞추시잖아요.
갑자기 그게 또 그렇게 된다고?
그쵸. 근데 저는 활을 잘 못 쏘기 때문에 인챈트 없이 쏘는 활과 제가 이제 힘뽀 인챈트 활과 비슷하다라는 거죠.
알겠어요. 바꾸면 되니까 뭐.
아유.
자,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오.
보여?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지금 여기서 딱 내려가면은 무조건 시작 계단 나옵니다요. 잘 보세요.
아 그래? 아, 옆이었잖아. 바로 옆에 책방 포탈 룸!
내가 말했잖아! 아 잠깐만, 이거 작은데 책장방이?
오케이. 우리 책.
제발. 와우! 딱 하나 꽂혀있네.
인챈트, 우리 인챈트 한번 해야지.
아 완벽. 오케이. 제가 하고 드릴게요. 아 보일, 아 보일, 아 보일. 아 깔끔. 오! 자 그럼 일단은 빠르게 중앙 가가지고 먼저 다 깨고 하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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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깨고, 아 깨고, 그렇지.
이게 커?
아따, 아따, 아따.
철장. 철장 끝?
와!
오!
와!
우와!
아 잠깐만! 드래곤이 막았어 이거.
와, 근데 연속으로.
와!
와, 연속으로. 야, 지렸다.
와 개멋있어. 어떡하지 나?
허허. 엔더 진주, 엔더 진주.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야! 잠깐만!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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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아 나 정말 이거 진주 쓰기도 아우 정말.
터쳤어, 내가.
예? 일로 와 임마. 아 이거 얘 내려올 때까지 안 기다려도 되지 싶은데요? 그냥 활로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뚝배기 어딨어 뚝배기.
뚝배기 위에.
뚝배기래 임마. 톡! 아 때리고? 왜 안 맞니? 머리 대고 때리고 때리고.
어딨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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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와우! 야 이건 무조건 맞추지 여기서는. 오케이 공가령 어그로. 그럼 넌 뒤졌고요 나한테. 어떻게 공가령 거만 다 들어가. 이거 기분 탓이냐 이거 진짜로?
퍼치한다.
오케이.
자, 막타 양보할게요.
에! 아 뭐야 이거.
어휴.
대! 아! 아!
나이스!
자 형님 이제 어떻게 형 우리 PVP 한번 하시죠요.
PVP 하자고?
어떠세요?
아, 재밌겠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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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시작.
아니
어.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일로와! 뚝배기!
일로와! 가자 엔더맨!
도망쳐!
가자 엔더맨!
아파요.
아, 그냥 이거 잠깐만. 이거 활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싸우는 게 맞아요, 내 생각에는. 아, 뭐야! 아사! 근데 잠깐만요, 형.
어.
저 왜 활 먹고 있죠, 형 잡으니까?
어? 아, 뒤졌어.
형 잡으니까.
왜 딱 기다려! 아!
아! 아, 잠깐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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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양동이 없어! 이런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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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젠장! 일로와! 일로와!
아니, 방배밖에 없어.
아, 진짜요?
바로 도망쳐!
안 돼! 저 뭐야?
와가지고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여자! 아, 저 이거 어떻게. 아, 미친, 이거 어떻게 싸우냐고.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